여러분 오늘은
그 전에 혜성이랑 선웅이 아이 컨택 하겠습니다. 삼십 초만 합시다.
오해가
아이 컨택. 하나, 둘, 셋. <laughs> 자, 다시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최근에 일본을 갔다 와가지고 돈을 또 다 써버렸습니다.
아, 뭐 여행 유튜버야? 나갔다 오면 돈이 다 떼고 가나.
아, 부모님한테 효도를 한다고.
황룡갑.
구독, 좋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행도 갔다 와서 돈도 다 쓰고 살도 좀 쪘더라고요. 원래 팔십일까지 뺐었는데 팔십사까지 좀 쪘더라고요. 그래도 그래서 월급날까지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로 다이어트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 뭐 먹을까요? 어... 아, 아하, 그거 해먹어야겠다. 나와 이 새끼야. 이리리? 맛간장. 아, 맛있겠다. 아, 간장 계란밥 완성. 와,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일본에서 한식이 너무 땡기는 거야 진짜. 김치도 맛이 달라. 일본 김치가 젓갈 맛이 없는 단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이 한국적인 이 김치가 아, 너무 먹고 싶습니다. 그리웠다, 그리웠어. 음, 아, 이게 김치지. 와. 딱 올려가지고. 와. 음. 어릴 때 진짜 집에 있을 때 진짜 많았거든요. 저희 부모님 맞벌이랑. 그때 항상 이거를 혼자 해 먹었었어요. 어릴 때. 그 추억 때문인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딱 스팸도 진짜 그냥 스팸이랑 비슷해요. 진짜 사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부모님이랑 일본 여행 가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부모님도 좋아하시고. 일월에 오키나와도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음, 마지막.
음, 한식장. 오늘은 이거 먹어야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피 닭가슴살.
어, 그거 진짜 크리스피하고 맛있거든.
내 것 좀 먹지 말아줘. 이거 랭킹닭컴.
랭킹닭컴이 너무 맛있는 걸 어떡해. 그럼 우리 단체로 랭킹닭컴 고소하자. 너무 맛있게 만들어가지고 우리 둘을 싸우게 한대.
열심히 아니고.
핫소스. 자, 여기에 짜잔, 스파게티 야끼소바 완성.
오코노미야끼야?
야끼소바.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음! 가쓰오부시만 뿌렸는데도 일본 음식의 그런 느낌이 확 난다.
야, 형규 너 지금 몇 단까지 깼어?
자, 이 크리스피 닭가슴살 원래는 오븐에 안 구워 먹었거든요. 아, 근데 이 오븐에 구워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맨날 오븐에 구워 먹었어요.
아니면 그 네 이름을 그냥 형규에 넣어. 너 주인공 이름.
아, 소개를 못했는데 여러분, 오늘 짭선응 동원이 형님이 놀러 오셨습니다.
아, 근데 맛있겠다 저거. 랭킹닭컴 샀어 진짜 나. 큐브랑 안동 찜닭 버전.
아, 그거 맛있는데. 크리스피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 사드셔보세요. 한 입 드릴까요, 형님? 아, 자, 이렇게 김에 딱 해가지고.
먹고 남은 거 먹.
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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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좋다. 이 파스타 면도 미주리라는 브랜드의 통밀 파스타거든요. 외국인들은 다이어트 할 때 토마토 스, 스파게티를 먹는데요. 그 정도로 이 스파게티 면이 엄청 그 몸에 좋다. 단백질도 많고. 음, 음, 형님 한, 한번 드셔보실래요?
뺏어 먹어도 돼 이렇게?
아, 그럼요, 형님. 그래서 김에 이렇게 딱. <laughs> 어떠세요, 형님?
음, 나 누가 계속 이렇게 해주면 다이어트 할 것 같아.
<laughs> 형님 여기 한 한 달 사세요.
<laughs> 아, 진짜 맛있다.
다이어트 여기 같이 하시죠, 형님. 형정 돈 보내줘.
무슨 돈?
랭킹닭컴 몰래 먹은 돈.
개짜잘하게 나도 굴고 싶네.
형 짜잘하게 굴잖아.
아, 제발 그런 말 좀 하지 좀 마. 나에 대해서.
<laughs> 음.
김이 김이 킥이네. 김이 킥이야.
<laughs> 이게 말이 돼?
<laughs> 아, 진짜로.
아, 왜? 내가 양념을 김으로만 했어. 그래서 김,
음.
오.
김이 켜일 수밖에 없어. 거기에서 이제 닭가슴살 탁탁 한 번씩 쳐주는 거지. 음.
섹시 푸드. 와, 맛있다. 섹시 푸드.
그거 아이폰 건데.
안 줘. 내 거야, 내 거. 소리는 내 거라고. 아, 밥 먹는데 누가 방귀 끼냐.
그냥 욕해, 내가 싫으면. 아, 그냥 오늘은 내가 싫은 거잖아.
참나. 어떻게 알았지? 어. 어, 형. 댕이 보러 왔어, 댕이. 댕이 보러 왔어요. 댕이, 우리 댕이. 오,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고 애가 귀여워? 내 똥만 해, 애가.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형, 냉장고에 먹을 거 좀 있어? 밥 먹자. 오! 먹을 거 많은데? 잘하고 사네. 자, 오늘은 동기형 냉장고 털기. 형도 냉장고 먹네.
내일 할 거다.
내 거 보고 산 거야?
어, 네 거 좀 싸던데?
어, 이거 맛있지? 매콤 오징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해.
맞아, 이거 맛있어.
어, 이거 맛있어.
오늘은 동기형 냉장고 털기.
씻을 테니까.
어, 밥, 먹, 밥 할게 내가. 어이? 댕아! 아, 귀여워. 강아지 똥! 강아지 똥! 이거 한번. 어이? 가지고. 아, 오케이. 완성! 짜잔. 형 뭐 먹을래?
야,
이게 양념이고 약간 크리스피 닭가슴살로 한.
양념으로 먹어볼게.
아, 형 이거 먹어.
그래서 이거 냉장고 털기도 있으면 냉장고 채우기도 있는 거지? 음, 아니, 빵밖에 안 먹겠는데.
맛있어?
<laughs> 대박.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그래? 잘 먹을게. 음! 진짜 치킨버거 맛 난다. 또 건강 챙기다가 통밀빵으로 해가지고.
음, 좋아, 좋아.
음.
어? 음,
어, 댕이 양배추 먹는다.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댕이 부를 때 딱 팁이 있어. 바닥을 톡톡 치면 돼. 댕이.
아!
음.
댕이! 아!
야, 너무 귀엽다. 예전에는 뭔가 키우기 부담되고 이랬거든. 키우고 싶어 요즘에. 귀여운 걸 보니까 힐링이 돼. 가장들이 일이 힘들어도 집에 오면은 다 풀린다잖아. 애들 보면 뭔지 알 것 같아. 약간 물론 자녀랑은 다르겠지만 너 카레 넣어가지고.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맨날 돌려만 먹었거든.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와. 한국식 카레 맛이 아니야. 그 뭐래지? 인도 카레 느낌이야.
밥 비벼 먹으면 내 학대 뚝딱이야.
맨날 그거 세트바리로 산다고.
맛있다. 자, 후식으로 한라봉. 아, 음, 어우, 새그러. 두두두두두두 땅. 음, 뱅이 너무 귀여워. 음, 똥냄새. 어우, 뱅이. 음, 음, 아카시아 꽃 냄새 난다. <laughs> 냄새 안 나, 냄새 안 나. 내 인중 냄새였어. 배고파. 오늘 뭐 먹지? 오늘은 뭐 먹을까요? 냉장고. 이거랑 어... 오케이. 맛있는 오므라이스 해 먹어야지. 아이고, 좋았어. 어, 에이씨, 에이씨. 해주고 짜잔! 다이어트 오므라이스 완성. 와, 음, 음, 오므라이스인데? 와, 진짜 오므라이스랑 비슷한 맛이 납니다. 야, 탄탄지 지대로. 음, 음, 와, 개맛돌이. 예전에는 밥을 준비해야 되니까 진짜 식단 엄청 빡세게 했단 말이야. 아침에 맨날 사과랑 당근 갈아 먹고 무맛 닭가슴살 있잖아, 그거 먹고, 좀 배고프면 이제 양념 삼가, 닭가슴살 이런 거 좀 먹고, 그리고 탄수화물 무조건 고구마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관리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음식을 얼마나 요리처럼 해먹나에 따라서 행복이 갈리는 것 같아요. 음. 특식이다! 특식이다! 특식이야! Yes! 이거 나온다? 와. 와.
와, 진짜 맛있네. 맘터치? 합격. 음. 치즈 봐. 오우야. 오늘은 뭘 먹지? 이거랑 요거. 오케이. 자, 오늘 해먹을 거는 마라샹궈. 어, 맛있다. 오늘의 메뉴는 마라샹궈의 밥.
야, 뭐야?
마라샹궈.
조디 밥이 과한데?
아, 너무 배고파. 음, 음, 진짜 마라샹궈 맛나. 음, 한번 먹어봐. 진짜 맛있어.
미쳤어,
어때?
음!
맛있지? 솔직히 맛, 진짜 맛있지?
음! 진짜 마라샹궈다.
얘 두반장이랑 넣었거든. 음. 아, 내일이면 드디어 월급 받는다. 내일 월급 받으면 씨발 맛있는 거 먹어야지. 몇 킬로 빠졌을까?
뭐 먹게?
내가 일주일 동안 랭킹닭컴 재료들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먹었거든? 아, 한 이 킬로그램 빠졌으려나?
두반장 들어갔지?
응.
일 점 팔 킬로그램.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음.
어우, 잘 먹는다. 야, 이거 봐라.
아, 왜 왔냐고.
<laughs> 아하!
아! 아!
아, 쉣!
자, 드디어 냉장고 버티기 다이어트가 끝이 났습니다. 결과를 한번 봐야겠죠? 전화번호 안 나오게 잘 가려라. 이 전 편집자가 두 번이나 노출시켜가지고 씨. 하여튼 네. 짜잔! 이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근육량도 좀 빠지겠는데 체지방도 잘 빠졌다. 사실은 제가 운동을 잘 열심히 안 했어요.
왜냐면 요즘 어깨가 아파가지고 선생님이 막 근력 운동 열심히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되면은 뭐 공복 유산소 두세 번 정도 가지고 뭐 밥 같은 경우도 먹는 시간도 막 천차만별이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다이어트를 정말 오래 해본 결과 단백질 함량 맞추고 막 시간 막 세 시간 간격으로 먹으면서 이렇게 하면 좋죠. 몸짱이 되는 것도 어렵지만 유지도 어렵다. 식단으로도 자기가 먹고 싶은 시간에 행복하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여하튼 저는 이제 월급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무한이랑 맛있는 월남쌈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돈이 안 들어와?
안 들어왔어?
어, 십오일 진짜 주말이잖아. 그거 원래 오늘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형님님 돈이 안 들어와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주 월요일날 돈이 들어온다네.
그러면 월남쌈은 어떻게?
랭킹닭컴이나 먹자. 무한아.